네, 여러분. 예, 어마어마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. 예, 맥에서 다른 사람의 아이패드가 미러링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아셨나요? 잘 모르셨죠? 예, 방법은 시스템 환경 설정 그리고 공유 누르면 여기 에어플레이 수신 모드가 있습니다. 이 에어플레이 수신 모드를 현재 사용자에서 모든 사용자로 바꾸게 되면 모든 사람이 맥으로 에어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허용하기, 근처에 있는 모든 사람이 에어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허용하면 이 맥이 근처에 있는 모든 아이폰, 아이패드 또는 맥에 표시가 됩니다. 모든 사람 허용 누르면 끝! 끝나는 겁니다. 네네. 암호 요구 할 건지 말 건지 선택하면 됩니다.